사실 우리가 라이노의 장점도 얘기하지만 사실 다른 좋은 프로그램들도 많잖아요.
예.
그리고 프로그램들도 기본적으로 조금 한번 장단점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가장 보편적으로 알려져 있는 이제 스케치업이 있죠.
네.
스케치업의 가장 큰 장점은 라이노보다도 훨씬 접근이 가벼워요. 되게 직관적이고 배우기가 되게 쉽죠.
음.
그게 가장 큰 스케치업의 장점이고, 사실 아까 언급드린 것처럼 학교 3학년 때까지는 그 스케치업 유저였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스케치업이 처음에 접근하기가 굉장히 쉬워서 이제 많이들 이제 쓰시는 것 같고, 근데 이제 스케치업의 단점은 그 모델링을 복잡하게 할수록, 그리고 어려운 형태를 모델링을 하게 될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게 스케치업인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초기에는 쉬운데 이게 결국 마지막까지 가게 되면은 스케치업도 굉장히 나중에는 이제 파일 자체가 무거워지고 또 구현도 어려운 그런 툴인 것 같고요. 또 요즘에 많이 쓰는 게 이제 레빗이라는 툴인데, 레빗은 사실 조금 무겁습니다. 무겁다는 말은 어느 정도 건축을 내가 알아야 이제 쓸 수 있는 툴이에요. 그래서 건축에 처음에 뭐 그리드라든지 단면의 높이라든지 이런 걸 다 설정해서 층층별로 이제 모델링 해서 3차원을 만드는 그런 툴이기 때문에 그런 건축적인 내가 지식이 없는 상황에서 이제 하게 되면은 레빗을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초기 접근성에 있어서 굉장히 무거운 툴이고, 하지만 그럼에도 레빗의 장점은 그렇게 3차원으로 저희가 구현을 했을 때 그걸 이제 도면화가 되게 쉽다는 거죠. 근데 그 도면이라는 게 쉬운 형태 정도의 도면은 그냥 계획 설계 도면에서는 굉장히 금방 이제 구현이 가능한 부분도 있을 수가 있고, 그래서 그런 점이 또 레빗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블렌더나 이런 거는 지금 약간 뜨고 있는 프로그램이에요.
네. 음.
블렌더 같은 거는. 그래서 이제 저도 아직 블렌더는 접해보지 못했는데, 블렌더는 좀 이제 유일한 무료 프로그램이고 좀 렌더링을 위한 렌더링 기반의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이제 알고 있고, 그래서 이제 라이노는 이제 뭐가 좋냐면은, 라이노는 어떻게 보면은 스케치업의 접근성과 레빗의 도면 표현을 섞어놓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 음. 네.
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스케치업과 레빗에 비해서 훨씬 자유롭게 형태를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이 또 라이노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초기 접근의 난이도만 보면은 스케치업보다는 라이노가 좀 어렵습니다.
음. 네.
근데 레빗보다는 라이노가 좀 쉬울 것이고요.
음. 네.
다 이제 모델링을 했을 때 그 도면을 기획 설계 단계의 그 디자인 도면 같은 경우에는 라이노도 충분히 이제 쉽게 그 도면들을 추출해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
네. 음음.
그리고 정말 차별되는 거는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런 자유로운 형태 부분이겠죠.
네.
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어떤 건물도 굉장히 가볍게 되게 말랑말랑하게 이제 구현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음.